로스팅을.
어? 진짜?
예, 로스팅을. 선을 넘을 듯 안 넘을 듯. 이게 뭐냐면 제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레트로 기자 컨셉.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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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이경규 씨. 아, 대한민국 최고의 코미디언 이경규 씨는 몇 해 전 복수혈전이라는 작품으로 영화 감독으로 데뷔했는데요. 복수혈전을 보고 온 관객들은 저마다 이경규한테 복수하겠다며 양심 냉장고를 선물할 게 아니라 본인 작품의 양심을 챙기는 게 급선무지 않나.
자, 시도 때도 없이 웃통 벗어젖히는 더티 몸개그로 너튜브판을 씹어먹었지만 인지도는 바닥. 오늘 대선배들 사이에서 인지도 폼 좀 올리겠다는 개그계 욕망캐 이선민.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에피소드를 아마 정말 아마 백 개 준비했을 겁니다, 이 친구가.
네. 음.
우리 이선민.
그치.
네.
있는 구석.
아니, 그리고 어, 눈이.
예.
정말 저 친구 야망덩어리.
아, 그러네, 보니까. 어, 아니, 그리고 눈이.
미친 지금 가 있잖아요.
어.
예. 눈이 가 있어요.
그리고 눈이 있잖아요. 약간 그 안압이 어때?
예.
아니, 아랍이.
눈 색깔이 원래 달라요.
아, 그래? 아, 그러니까 눈이 이렇게 충혈돼 있어가지고 나는 또.
오늘 그 긴장해서 잠을 많이 못
아, 그랬구나.
눈 색깔도 약간 그.
오드, 예.
아, 그래?
odd eye는 짝눈이고요.
어, odd eye 짝눈이지. 맞아.
예, odd eye 말고 밝은 눈.
몰라서 그래. 아, odd eye는 짝눈이야.
무슨 색이에요, 그럼 그 색이?
아니,
이제 눈 색깔이 이제 초록색 기반이고.
그죠.
어, 좀 붉은색도 좀 섞여 있고.
어, 그러니까.
렌즈 꼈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어, 그래요. 아유, 어쨌건.
소개.
네네. 소개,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예, 에스비에스 십육 기 어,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했고 음. 메타 코미디 클럽에서 맹활약을 했고요. 어, 노주현 선생님 닮은 꼴로 조금 유명해졌다가 예, 오늘 또 엠비씨 지상파 예능에 처음으로 데뷔하게 된 코미디언 이선민입니다.
아, 진짜 그러네.
환영합니다.
그래도 저 딕션이 좋고 좋네.
네. 이 지금 오늘 저 이선민 씨는 인생의 전환의 날이에요, 오늘.
음.
여기에 모든 걸 다 걸었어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오늘은 사실은 이분의 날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혹시 그 공중파 예능을 오늘 처음
처음입니다. 웃찾사, 웃찾사 해지 이후로 처음으로.
이후래요. 네.
이게, 이게, 이게 보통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는 수가 있잖아요.
예? 퍼스트하고 라스트가 같이 오는 경우가 많아.
눈을 보세요. 눈이 돌아 있잖아요, 지금.
아니 그 저기 라스트 출연 소식에 주변에서 이제 난리. 이 난리에는 진짜 응원하는 사람도 많지만 응원하면서 마음속으로는 한 여덟 명 정도는 아, 안 됐으면 좋겠다. 이게 개그맨들 솔직한 심리거든.
맞아요.
알지, 너도?
맞아.
알잖아요.
예, 그 칭찬 한마디 없이 시기 질투만 좀 받고 왔는데 어, 싹을 입을 닫게 하겠습니다.
어, 멋있다.
어, 그래?
예, 예.
어, 아내는 뭐래요?
아내 미혼입니다.
어. 아,
미혼입니다만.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얘기, 얘기하려고 그래.
아니,
저도 모르게 아내 이름을 부를 뻔했습니다.
아내는 뭐래요?
아내, 아내 미혼입니다.
어. 어.
게스트 정보 좀 보고 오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게스트 정보 봤어. 숭실대학교 나오고, 숭실대학교 나오고, 아니, 우리가 딱 짐작했을 때 아, 저 사람은 결혼했을 것 같다, 안 했을 것 같다. 딱 얼굴 봤을 때 결혼했을 것 같은 얼굴이야.
아, 이해합니다.
아, 나는 그래서 막 나는 그런 거야.
와, 대박이다.
아니, 뭐 총각이 그러면 가볍게 하는데 아, 집에 또 애가 한 셋 정도 있고 어. 결혼을 일찍 하고 뭐 이래서 더 책임감이 있나 보다 그랬지.
아, 그런 의미야?
아, 결혼할 뻔했던 적도 없고 예, 지금 솔로로 지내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랬구나.
예.
약간 아들 셋 이미지 좀.
미혼이구나.
야, 다둥이 아빠 느낌 있죠.
그래, 그래서 그런 거야.
그렇습니다.
어, 그런 의미였네.
아,
그래도
아니, 지금 방금 미혼이라고 얘기했나?
예, 미혼입니다.
아, 결혼 안 했습니다 하지 왜 미혼이라고 했지?
뭐 별걸 다 씹으세요?
뭐?
같은 뜻 아닙니까?
그건 또 뭐야?
차이점 있어? 차이점? 차이점 있어?
그게 뭐 잘못된 거야?
사연이, 사연, 사연이 있다는 거예요. 아, 저, 저, 저 결혼 안 했습니다.
어, 아, 미혼.
이거하고 저 미혼입니다.
아, 미혼이면 사연이 있다는 거야?
아, 미혼이라고 하는 것이 뭐가, 뭐가 있다는 거예요.
아, 안에서 미혼이라고 그러는데 무슨 사연이 있는 거야?
같은 말 같은데.
저는 왜 이렇게 겨냥하시는 거예요?
아, 결, 아 결혼 안 하고.
겨냥하는 게 아니라 미혼이라는 말은 잘 안 쓰거든.
아, 걸려있다.
근데 선민이 입장도 좀 약간 저는 첫 질문인데 이렇게 연차 있으신 선배님들이 자음 모음 사이로 들어오면 아니 어떻게 버텨요?
아, 근데 저는 선배님들이 아니라 이리 네 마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리들이, 예, 이리.
그러니까.
우리 이선민 씨가 닮은 분들이 되게 많은가 봐요. 톱스타가 다 본인 얼굴 안에 있다.
예, 좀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어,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어, 노주현 선생님.
네.
아, 아, 있어.
계세요, 계세요.
있어, 있어.
어, 계세요.
좀 닮은.
아.
어. 그리고 또 영화 곡성에서, 어,
어, 어, 어.
그리고 일본 사람!
예, 예.
아쿠마, 아쿠마. 아, 그러네.
아쿠마, 예, 쿠니무라 준 씨.
아, 그러네.
한번 한번 여기서 한번 이렇게 봐드려.
그래.
낮은 낮은 위치에서 한번
예, 예.
그래 그래 그래.
봐보세요. 어, 한번 보여드려.
나중에 있어서 봐야 돼?
자, 이제 마지막 그 동굴
어, 어, 어 동굴
아,
씬에서,
씬 한번 보여드려.
아, 아쿠마.
예.
아, 요거, 요거, 어, 그래.
진짜 똑같아.
아. 아유.
예. 곡성, 예. 예.
아, 예.
내가 얘기했잖아요. 쟤 미쳐있다고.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또 배우 정만식 선배님
아, 맞아.
아, 정만식.
그러네.
계세요, 계세요.
아, 있네. 정만식 씨 있어.
또 있고, 그리고 이제 사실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하지만은, 예, 눈만 보면은 제가 배우 서강준 씨를 좀
아, 예, 있어요. 살짝 있어. 어.
어, 어.
닮았다고.
아, 그건 뭐지? 그 얘기 뭐지?
서강준?
안녕하세요, 서강준입니다.
아,
말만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뭐가 아니, 심지어
그러니까 눈만 보라 이거죠.
눈만 보시면,
눈만 보라.
손으로 얼굴도 안 가려지는데 왜 저러는 거야?
예, 눈이 색깔이 좀 비슷해서.
아.
어.
아니 그러면 그 노주현 씨를 제일 이제 닮은 꼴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성대모사도 가능하시죠?
네네네. 네. 아, 제가 사실 성대모사를 그렇게 잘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음.
아,
외모 닮은 꼴로 좀, 예, 웬만해선 그들을 말릴 수
아, 준비, 준비.
막을 수는 없다.
없다, 막을 수 없다 해서 멋있는 척하는
아, 그만.
아, 어.
어, 그럴 때가 있습니다.
어, 어.
어, 고연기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어머, 선생님 그거.
어, 어.
음.
안녕하세요, 노주현. 웬만해선 그들을 막을 수 없다 이유로 오래간만에 예능 나들이를 나갔는데요. 어, 경규도 오랜만이야. 국진이도 참 반가워. 보라, 너 어떻게 지냈어?
너무 잘해.
예.
와, 에너지가.
제가 하나 더 해봐도 돼요? 제가 라디오스타를 위해서 어, 고릴라 개인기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어우,
아,
제가 개그계에서 어, 고릴라 연기는 제가 최고라고.
아, 그러면 내가 좀 서러운데.
아, 잠깐만, 라이벌.
개코원숭이.
여기 개코고.
어, 다 다른가요?
일단, 일단
해볼까요?
아, 봐봐요.
고릴라를 보고.
예, 일단은 고릴라를.
어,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예.
또.
일단은, 일단은 제 멀리서 고릴라가.
응.
와우.
화이팅.
일단은 그냥 한번 고릴라 해볼게요.
예.
삐끼삐끼 고릴라.
아, 저 너무
아, 잘하네.
요거를 제가 개코원숭이랑 콜라보를 하고.
어, 저랑은 조금 다른데.
예, 고릴라가 그 개코원숭이의 머리에 이를 잡아먹다.
네.
아. 갑자기 삐끼삐끼 소리 나오고. 콜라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랑은 조금 다르네요. 저는 저는 이렇게 어.
밑 아래서 시작하시는.
서서 가죠.
예, 저 서서.
아, 저는 이렇게 가요.
서현이 개코, 어, 옛 서현이 개코, 어, 옛
아, 진짜.
세윤이도 어떻게 이겨먹으려고. 어, 얘 이런 거 욕심 안 내는 데인데. 어. 어떻게든 이겨먹으려고 말이야.
기를 완전 죽이고.
썩을, 썩을 죽이네.
고릴라 쳐다보는 거 봐.
아니, 왜 의학을 죽여요?
고릴라 쳐다보.
어, 이, 이 잡아먹다가.
어, 이를 먹다가. 어.
아니, 무슨, 무슨 공이야.
잘 안 맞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웃기다.
유세윤이가 깔아줄 생각은 전혀 없네.
나 본중 제일 열심히.
양부가 아예 없으시네.
본중 제일 잘하셨어.
많이, 많이 놀라시던데.
어, 예.
이렇게, 이렇게 처음 봤다.
져줄 생각이 없어.
우리 저 이선민이 운이 좀 없어요.
네.
아, 실력에 비해 지금.
예, 지금도 그 괜찮거든요. 음. 갑자기 개코가 나올 줄 알았나.
개코가 이렇게 열심히 할지 모르는 거죠.
잘 버텼어요.
저도 뭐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어요.
예, 뒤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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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 여기 지금 여기 땀이 이렇게 여기 맺혔네 땀이.
예. 괜찮습니다. 아직 총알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좋아, 좋아,
예.
아, 용진이, 용진이.
좋아.
야, 이선민.
섬세하다.
어, 그래요. 예.
자, 이선민 씨가 이번에 그 하마터면 코미디 그 리벤지에 출연 못할 뻔했다고요?
어, 코미디 로얄 편에서도 출연했는데 음. 원숭이 네.
아, 그 원숭이 얘기
주역이죠, 주역.
방송을 모르시는 분들은 뭐냐면 이게 이제 개그를 했는데 약간 이제 십구 금 개그를 약간 보는 이에 따라서는 약간 이런 개그까지 해서 그래서 이제 이경규 씨가 대노했다고 내가 얘기를.
아유, 이거 진짜 좀 더 차분하게 했어야지요.
한 세 배 정도 더 심각한 상황.
아유, 그렇겠지.
저 우리가 저 원숭이 흉내를 냈지만 동물의 왕국에서도 교미하는 장면이 나오면 모자이크 처리합니다.
네. 맞아요.
아. 하물며 인간이
응. 하물며
내 후배들이 어. 내 앞에서 내가 보면서 그래서 내가 저 기들
아. 아, 그랬구나.
어. 어. 진짜 완전 극대노.
맞아, 맞아.
하하, 그 집은 이게 아니야.
네.
그만하라고 그래 이제.
어.
제가 바로 옆자리에 있었어요.
무한한 짓들이야. 완전히 그냥 갔어요.
네.
내가 정신 나갔어요.
완전.
아, 너무 화가 나죠.
아니 옆자리에 저는 바로, 네, 옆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그, 시, 그 꽁트가 시작되고 나서 그 처음 봤어요.
그 현장에서 있었던 이용진 씨가 제일 잘할
그 정도의 데시벨을 선배님의 이게 뭐야!
아. 아, 이거 이용진
그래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용진과 이경규 같이 있어.
답답하네 제가! 저런 저질 새끼들! 저런 미친 것들! 답답하네! 다 끌어! 이렇게 된 거야. 그래 끊었어. 끊었는데 이게 국격이 있다, 코미디도.
아.
이거 월드야 월드! 이렇게 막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근데
월드예요.
땡플 있으니까.
옆에서 재훈이 형님이 <laughs> 좀 풀어주려고.
아.
아 근데 형님 태국이나 인도네시아에서 먹히지 않을까요? <laughs> 거기서 더 극대노하셔가지고 나는 그것도 생각 못하고.
박재훈 박재훈 답네.
이제 일 편이 나가고 그 다음 녹화 때가 좀 쉬잖아요. 그래서 그다음 이제 분장쇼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이거 이창호라는 친구가 음. 나보고 그러는 거예요. 형님, 분장쇼를 하는데 선배님이 원숭이를 해서 나가시는 건 어떻습니까?
음.
막 어디다 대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야지 하고 헤어졌어요.
어.
그리고 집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쁘지 않는
그럼. 그렇게 해야지 마무리가 반한 게.
그럼 내가
창호가 아주 똑똑한 어, 친구야.
그럼 그럼 내가 근데 웃음을 참는 코너예요.
어.
그럼 내가 원숭이를 뛰어들면 어 웃겠구나.
음.
그러니까 딱 들어가지고 원숭이를 해가지고 전부 다 너희들은 어. 내가 다 한다. 다 뛰어들었어. 너 가려고 하는데 나보고 나가라고 그러더라고.
아, 웃어가지고.
아, 안 그랬으면 이제 급장을 보여주는 건데.
이선민, 실험부. 멋지셨어요. 그 진짜, 진짜 막 농구, 축구 막 사십오 분 풀로 뛴 다음에 헥헥거리는 그 모습을 봤잖아요.
어, 어.
그 원숭이 분장하고 <laughs> 나오셔가지고 어땠어? 그래가지고 멋지셨습니다.
영웅이다, 영웅.
에이, 아까 뭐 몇 명 더 죽였어야 되는데. 진짜 뭐, 뭐 프로세요, 프로.
그래요.
옛날에 그 형빈이가 이게 물 이렇게 호숫가에서 나뭇가지가 뱀 닮았어.
네네네.
그 뱀을 탁 물고 이렇게 쫙 그 뱀하고 싸우는 장면을 연출한 거야. 야, 그래서 경규, 야, 그 뭐 하는 거야? 좀 이따가 호수에서 이 형이 뱀을 물고 야, 뱀하고 싸우는 거야.
형빈이가 그래서 그 후로 저 형 수발 안 드는 거야.
와. 원숭이 사태 이후로 뭐 아주 뭐 가시방석이었다고요.
원숭이 사태까지 갔나요?
예, 예. 여기서 사태로 와요.
원숭이 사건.
예, 예.
이게
사고 사고.
예, 예.
저는 사실 그때 당시에 너무 침울해서 어. 권해봄 피디랑 같이 은퇴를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순간이 좀 있었는데.
아.
근데 권해봄이랑 같이 은퇴를 해.
예?
왜 피디랑 같이 은퇴를 하냐고.
그러니까 원숭이들만 빠지면 되잖아요. 원숭이들만.
왜 피디랑 같이 은퇴를 해?
왜 사람이랑 같이
아니, 지금 여기서 짝꿍하로.
예.
괜찮아, 괜찮아.
아니,
뭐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지만 사실 원숭이 때문에 노이즈 마케팅이 좀 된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이슈는 됐죠, 이슈는.
아. 이슈가 어쨌든 저희가 총알바지가 되면서 어. 수면 위로 좀 올라온 느낌이 좀 있어서.
그때는 그런 얘기 못 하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이런 얘기를 하네.
어. 예, 그래서 저희가 그 코미디 로얄의 유일한 폐잔병
아, 원숭이들이. 어, 원숭이들이.
네, 하지만 이제 섭외가 왔을 때 이대로 원숭이로 그냥 남을 수는 없다.
어, 원숭이들 중에서 그럼 유일하게 이제 본인만 재출연한 거야? 아, 범위도 출연해.
그대로 이제 리벤지로.
그대로. 아, 이재율이도 그렇고.
네.
어, 어.
극복을 좀 잘 한 것 같아서 어. 리벤지에서.
근데 여기서 또 원숭이라네.
자, 우리 이선민 씨가 평소에 선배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다고요.
아, 그래? 누가 그렇게 또 개인적으로 이뻐해요?
어, 옆에 계시는 그 신기루 선배가 네, 저를 평소에 좀 아낀다고 말씀을.
기루가. 어, 이 친구도 잘 먹나?
아니, 그러니까 선민이를 보면 제 저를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제 옛날을. 선민이도 저도 되게 이제 방송을 못했을 때 사람들이 너는 될 거야. 넌 진짜 잘하는데 왜 안 될까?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음.
근데 선민이도 보니까 그런 얘기를 엄청 듣더라고요.
아,
예, 그래가지고 좀 남일 같지가 않고 그리고 일단 눈이 눈이 좋아요.
어.
눈빛이 좋고 그리고
아, 저런 눈빛 좋아해? 어.
욕망이 세 보이는 눈인데
맞아.
발성도 좋고.
약간 그 변강쇠 가루지기상이야.
맞아요, 맞아요.
가루지기상이야. 목이 이렇게 두껍고.
맞아요, 맞아요.
산속에서 했어요.
팔굽혀펴기 뭐 오십 개 되나?
어우. 아, 예.
훨씬 잘하네.
어.
어떻게 막.
아니, 아니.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예, 예, 예.
그죠? 잘하셨어요.
예.
어, 나 할까 봐 덜컹했어.
편하겠지.
아니, 그래서 제가 이게 야성미가 좀 있어서 그런지 박나래 선배도 녹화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뭐 고생했어요, 팬이에요 이런 말씀 해주셔서 너무 큰 힘이.
아. 음.
근데 이게 눈, 눈빛이라든지 행동이라 이런 게 보면 우리가 그 후배 개그맨들 중에서 정말 아, 정말 난 정말 잘할 수 있는데 왜 난 기회가 안 오지? 나 기회 한 번만 와봐라. 내가 끝내줄 거야. 이 자체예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거야 나는. 그럴 수 있지. 제가 부담스러워. 왜 저러다가 잘 안 돼, 안 되면 어떡하지?
아.
이런 걱정이 많이 들어요.
같이 할 생각은 없었어요?
아, 그런 생각 전혀 없죠.
근데 말씀은 저렇게 하시지만 회식 자리에서 어. 저랑 둘이 먹을 기회가 있었어요.
음.
근데 첫 마디가 너 잘 돼.
그게 있으시다니까.
오.
어, 그 따,
예.
따뜻한 게.
따스해, 따스하죠.
따뜻한 게.
너 딱 두 개만 버리면 돼. 첫 번째, 힘 너무 들어가 있어.
어, 맞아.
네, 맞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중간에 너무 끼어들지 마. 중간에 너무 끼어들지 마.
음, 아무것도 하지
그거만 안 하면 넌 잘 돼.
안 돼.
아무것도 하지 말라 말씀이죠.
형님, 신인이 힘
끼어들지 말고.
선배님!
빼고 안 끼어드는 사람 없어. 그러면 뭐하러 방송해요?
아니, 아니, 여기서도
선배님!
뭐하러 방송하냐고?
끼어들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내가 할 때 끼어들지 말란
어.
내 가만 생각해보니까 아무 나대지 말라는.
얘기예요. 예.
힘 빼고 있잖아.
예.
안 끼어드는 사람 윤석이밖에 없어.
근데 김대희한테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 김대희 보다 그랬어. 야, 대희야, 너 잘했어. 음. 얘가 아, 저 형님 한마디도 안 했는데요? 그래서 그러니까 잘했다고. 힘 빼고 끼어들지만 않으면 자기는 괜찮아.
그럼 집에, 집에 있어야지, 왜?
근데 개그가 힘 위주인데.
예.
<laughs> 에너지 위주의 개그를.
제가 힘캔데.
하지 말란 얘기예요.
우리 아들도 코미디언 분들 되게 좋아하는데
네.
예.
야, 누가 제일 웃기냐 했더니 우리 아들이 이선민 씨가 제일 웃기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이선민 씨 코미디 다시 보고 그래서 약간 약간 질투도 좀 생겼죠.
아, 이선민 씨.
어.
네가 그래서 오늘 저 눌러놨구나.
미나야 봤냐?
개코는 완전히 어, 맞지? 뒷이겨놨구나.
그럼 우리 선미 씨가 선배들한테 많이 사랑받는 비결이 따로 있을까요?
어, 제가 일단 뭐, 뭐 거칠게 좀 한다고는 하지만 음. 선배님들하고 그 동료한테는 선을 좀 나름 잘 지키는 스타일입니다.
어.
음. 선을 넘을 듯 안 넘을 듯 하는 게 조금 예절이 있어 보였나 봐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로스팅을
어, 어, 진짜?
아, 준비했어요?
헉, 재밌겠다.
예, 로스팅을 선을 넘을 듯 안 넘을 듯
야.
와, 이런 거 너무 잘해.
하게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해. 위에 입고 일로 와, 이거를 일로 옮길게.
야, 용진이가 역시 신사다. 그런 얘기 해줘, 빨리.
손이 많이 가네.
아, 근데 선민이도 아까
죄송합니다.
하하.
자, 예, 가시죠.
자, 한번 가자고.
예, 우리, 우리.
예, 이게, 이게 컨셉이 뭐냐면 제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레트로 기자 컨셉 캐릭터가 있어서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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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느낌 있어.
네, 제가 그 캐릭터를 한번 예, 구십 년대 버전으로 한번
느낌 있어.
음, 그래요.
좋아, 좋아. 하이.
예, 해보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스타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구일 방송의 이선민 기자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반가운 얼굴들의 코미디언 분들께서 많이 나와주셨는데요.
그래요, 코미디언, 네.
우선 첫 번째로 김국진 씨. 천구백구십팔 년 엠비씨 코미디 대상을 수상한 뒤 돌연 은퇴를 선언하고 프로 골퍼가 되겠다며 방송계를 은퇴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전화 인터뷰를 진행해봤는데요. 김국진 씨께서는 여보세요? 어라? 여보세요? 만 연발할 뿐 어떠한 대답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경규 씨.
예.
아, 대한민국 최고의 코미디언 이경규 씨는 몇 해 전 복수혈전이라는 작품으로 영화 감독으로 데뷔했는데요. 복수혈전을 보고 온 관객들은 저마다 이경규한테 복수하겠다며 양심 냉장고를 선물할 게 아니라 본인 작품의 양심을 챙기는 게 급선무지 않나.
로스팅, 로스팅.
어, 라인.
자, 다음으로 어, 신인 개그맨 차세대 예능 기대주 김현동 씨. 김현동 씨가 누굽니까? 김현동 씨가 차세대 기대주라는 것은 완전 구라인 걸로 밝혀졌습니다. 예. 지금까지 어, 이선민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능이 엄청 많네.
시대도 맞췄네요, 그 시대도.
예, 구십구 년도 상황이에요.
까메디네 까메디야.
야, 너무 좋습니다.
만족해?
너무 좋습니다.
아니, 얼굴에 켰네.
아, 이제.
야, 진짜, 진짜 웃음이다, 지금은.
예. 예.
진짜 미소.
원숭이 끝나고 나서 물 반통 먹었어요. 고릴라 이후로.
오늘 또 준비한 게 몇 개 남아 있는지 여쭤봐도 돼요?
아, 이제 뭐 절반 정도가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 그래요. 아직도 반도 안 했어?
심지어 지금 목소리 안 돌아온 거 알죠?
대단한데 저 친구.
예.
돌아와! 원래 목소리로.
아, 싫습니다.
터져가지고. 어, 터져가지고.
끝까지 이렇게 유지할 생각입니다.